물리학과 전산실은 계산을 정말 많이 돌립니다. 그래서 컴퓨터가 수십, 수백 대가 있고 맨날 죽어요. 이걸 사람이 해야 되는 일인가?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습니다. 그게 래블업 창업하고 백엔드닷AI라는 플랫폼을 만들게 된 직접적인 동기이기도 했습니다. 조인하시겠습니까? 네!
사실 이 얘기는 재미가 없잖아요. 말을 하면서도 야, 정말 참 그건 잘하지.
래블업 주식회사의 대표이고 연구원이기도 하고 노는 걸 엄청 좋아하고 그런데 못 놀아서 슬픈 두 아이의 아빠 신정규입니다. 래블업은 인공지능 기술을 누구나 사용할 수 있게 하자, 단순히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그 기반 기술을 이해하고 가질 수 있게 하자라는 것을 목표로 2015년도에 창업한 인공지능 플랫폼 기술 기업입니다. 현재는 백엔드닷AI라는 제품을 만들고 있고 수많은 곳에서 수많은 기업들 또는 연구소들에서 다양한 인공지능 모델을 만들고 서비스하는 데 사용되고 있습니다. 학교 있는 동안 그 학과에서 전산실 관리자를 했었는데요. 물리학과 전산실은 계산을 정말 많이 돌립니다. 그래서 컴퓨터가 수십, 수백 대가 있고 맨날 죽어요. 컴퓨터가 맨날 죽고 사람들마다 다 필요로 하는 소프트웨어도 다르고 내가 필요한 게 다른 사람하고 다 다른 거예요. 연구가 다르니까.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보다 보니까 이걸 사람이 해야 되는 일인가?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습니다. 특히 계산이 앞으로 더 증가할 거라고 보고 있는 입장에서는 이걸 사람이 하나씩 붙어서 해주는 게 한계가 곧 올 것 같다, 이런 생각을 했었고요. 그게 래블업 창업하고 백엔드닷AI라는 플랫폼을 만들게 된 직접적인 동기이기도 했습니다. 보통은 스타트업들이 금전적으로 조금 부족하거나 더 빨리 나가기 위해서 어느 정도 예산이 필요하다, 이런 경우들에 주로 투자를 받게 되는데 저희는 사실 그렇게 필요한 상황은 아니었거든요. 2017년에 카카오벤처스랑 스톤브릿지 벤처스에서 좋게 봐주셔서 프리시리즈 A를 받았었고 그 펀드가 소진되기 전이었습니다. 그리고 2020년부터는 다행히도 흑자 궤도에 올라올 수 있었고요. 그런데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 딥러닝계의 변화가 너무나 빠른 거예요. 저희도 앞으로의 로드맵을 더 땡겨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고, 그걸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으로 거기에 대응하는 것보다는 더 빠른 변화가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미래를 위한 비용이 필요하다, 이런 생각에서 투자를 유치를 하게 됐었고요.
또 투자를 유치하는 기간 동안에 몇 가지 변화가 있었는데, 시리즈 A의 첫 투자금이 들어오고 딱 일주일 지나서 챗GPT가 세상에 나왔거든요. 투자는 그거보다 더 빨리 저희를 믿어주신 분들에게 받게 되었고, 다행히도 그 후에 챗GPT나 Stability AI의 영향으로 더 빨리 커져서 기대에 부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이 컴퓨터를 사실 때 보면 용산에 가서 컴퓨터를 맞추거나 대기업 컴퓨터를 맞추죠. 그런데 사람마다 필요로 하는 건 다 따로 있습니다. 뭐 램도 다르고 메모리도 다르고 뭐 SSD도 다 다르죠. 그런데 우리가 이 컴퓨터를 쓰다 저 컴퓨터로 옮겨가도 전혀 불편함을 느끼지 않죠. 그 이유는 어차피 어떤 컴퓨터를 쓰든 윈도우를 깔면은 나에게 바로 오피스를 쓸 수 있고 웹 브라우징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만드는 backend.ai는 AI에서 그런 역할을 하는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돼요. 내가 AI를 하고 싶다라고 해서 GPU가 많이 달린 컴퓨터를 사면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. 하지만 그 위에 backend.ai를 운영 플랫폼으로 설치를 함으로써 이제 그 위에서 어디서나 똑같은 환경으로 AI 딥러닝 모델을 만들고 또 큰 규모로 확장도 할 수 있고 그걸 서비스로 할 수 있는 똑같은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죠. 누구든지 쉽게 AI를 만들 수 있게 하는, 그리고 또 동일한 그 바탕에서 만들 수 있게 하는 그런 기반 플랫폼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저희 문화는 기본적으로는 결자해지고요. 말 꺼낸 사람이 풀어라. 창업한 사람들이 처음 오픈소스를 하면서 만난 사람들인데, 오픈소스는 사실 고쳐주는 사람이 따로 있진 않잖아요. 너가 해결을 해라 이런 식이라서. 그런데 결자해지를 하되 정말로 말 꺼낸 사람이 해결할 필요는 없고, 말 꺼낸 사람이 맞으면 다 들러붙어서 해결을 하자, 이런 문화기도 하고요. 그래서 한국에선 좀 드물게 기획자가 따로 없는 회사기도 합니다. 초기에는 저희가 GitHub을 사용을 했어요. GitHub은 보통 프로그램을 개발할 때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오픈소스를 개발하는 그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소유하고 있는 그 저장소인데요. 거기다가 뭐 커피 머신을 하나 삽시다 이렇게 하면 마치 회사 안에서 코드가 개발되는 절차랑 똑같이 그런 일반적인 생활에 관련된 절차들이 follow-up이 되는 거예요. 코드를 개발하는 거랑 똑같은 절차를 실생활에 도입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모든 사람이 다 모이는 그 direction meeting이라는 행사를 보통 이틀 정도에 걸쳐서 합니다. 그 direction meeting에서는 그 미팅이 열리는 날부터 2년간의 계획을 세우는 것을 첫 번째 목표로 하고요. 회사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고 우리가 원래 가지고 있는 목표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, 거기에 맞춰서 우리들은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를 다 같이 논의를 하고 공유하는 자리이고요. 거기서 이런 뭐 개발이나 제품에 관련된 이슈뿐만 아니라 뭐 사내 복지라거나 인센티브 같은 것까지도 그런 미팅에서 다 결정을 하게 돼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동기화를 한 번씩 거치는 미팅들을 계속 진행을 합니다.
한 사람 한 사람의 비중이 되게 큰 회사입니다. 구성원 각각이 차지하고 있는 그 비중이 크기 때문에 당연히 그 비중만큼씩은 기여도 해야 되고 또 주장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건 저뿐만 아니라 그냥 회사가 처음 시작돼서 4, 5년에 걸쳐 오면서 수익이 없는 구간 동안 굉장히 강하게 만들어진 문화고요. 그 덕에 이탈률이 거의 없는 회사가 되기도 했습니다. 처음에 설명드렸을 때 저희가 AI를 누구나 접근할 수 있게 핵심 기술까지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. 그 결과 나타나는 거는 누구도 AI를 특별하지 않게 생각하는 세상이 되는 거죠. 저희의 비전은 AI 기술이 뭔가 독점돼 있어서 누가 되게 이렇게 선망을 가지고 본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마치 지금 사방에 있는 다양한 기술들의 하나로 취급이 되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그 복잡도를 최대한 낮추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요. 저희가 바라보는 미래도 AI가 더 이상 뭔가 이상하지 않은 독자적인 주제로 취급되기에는 너무나 일상화되어 버린 세상을 누구든지 누릴 수 있게 하는 것을 목표로 열심히 정진하고 있습니다.